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네. <laughs> 자, 우리 저는 국내에서 메모리폼 베개를 처음 만들었던 황병일입니다. 네, 저는 10년간 직장 생활을 하고 30살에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 통신 판매 업을 했는데요. 그때 이게 무점포 방식이라 그래서 그 당시에는 되게 좀 첨단 유통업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히트상품도 몇 가지 내면서 성장을 하다가 IMF 사태가 터지면서 제가 거래처가 연쇄된 부도로 인해서 회사는 망하고 저는 하루아침에 뭐가 됐을까요? 신불자, 네, 신용불량자가 이렇게 돼서 우리 다섯 식구가 이렇게 어느 날 다시 월세집으로 이사 가야 되는 그런 제가 어렸을 때 그런 직면을 했었는데요. 그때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이제 맨날 쫓기는 게 빚쟁이한테 쫓기죠. 빚 언제 줄 거냐 뭐 이래가지고 많이 쫓기고 그런 와중에 정말 힘든 과정을 보내게 됐는데요. 그 과정 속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게 뭔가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정말 그때는 우리 아이들이 초등학교 2학년 쌍둥이와 막내가 있었고 아내와 또 제가 갚아야 될 빚이 있었기 때문에 그냥 있을 수는 없었잖아요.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게 뭔가 이런 생각을 많이 고민하다가요. 불뚝 무릎을 탁 치는 생각이 떠올랐어요. 아, 내가 할 수 있는 게 일본어를 할 수 있지. 근데 그 당시에 일본어는 제가 약 10년을 쓰지 않은 일본어예요. 학교 다닐 때 유학을 가고 싶어서 배웠던 일본어였는데 제가 돈은 없었는데 말을 할 수 있다라는 이런 생각이 불뚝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뭘 했을까요? 돈 없이 할 수 있는 게 뭔가 하니까 중개상, 그러니까 좋은 아이템을 소개하고 또 수입하거나 하는 오파상을 해야 되겠구나 해서 일본행 비행기를 끊고 단돈 45만 원을 들고 이제 일본 비행기를 갔습니다. 갔는데 제 눈에 그 비행기 앉아서 기내지를 보는데요. 제 눈에 확 들어오는 게 있었어요. 그게 바로 지금의 이 사진에 있는 메모리폼 베개 사진이었습니다. 야, 저거 괜찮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 당시에 그거를 보면서 저걸 만들어 볼까? 아니면 수입해 볼까? 이런 생각에서 일본에 갔는데요. 가서 백화점을 찾아가니까 백화점에 그 제품이 있는 거예요. 그 제품을 보는 순간 제가 만져봤거든요. 만져봤는데 전혀 새로운 느낌이었어요. 천천히 누르면 천천히 내려가고 천천히 올라오는 정말 새로운 제품을 보면서 야, 이런 제품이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때 제가 그 느낌만을 갖고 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살 돈이 없어서 제가 느낌만 갖고 지금 갖고 왔죠. 그래서 제가 한국에 돌아와서 이 제품을 제가 만들기 시작했는데요. 바로 그게 메모리폼 베개를 만들게 된 하나의 계기가 됐습니다. 근데 저는 공학도도 아니고 또 하나는 폴리우레탄 우자도 모르는 그런 아주 그 분야는 관계가 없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정말 어렵사리 한 1년 정도에 걸쳐서 시제품 만드는 데 성공합니다. 성공하고 나니까 이제 파는 게 문제가 됐어요. 이게 제가 가는 곳마다 퇴짜를 받는 거예요. 어떻게 되면은 백화점을 가도 퇴짜를 받고 할인점, 홈쇼핑, 침장업체 어딜 가도 이 제품이 퇴짜를 받는 거예요. 사업을 하다 보면 알게 되는 게 있습니다. 연구 개발하는 것보다 시제품 만드는 게 어렵다. 또 하나는 시제품을 만들고 나면 생산하는 게 어렵다. 또 하나 뭐가 있을까요? 생산하고 나면 판매하기가 어렵다. 근데 판매하고 나면 뭐가 어려울까요? 돈 받기가 어렵다. 네. 그래서 산 넘어 산이야. 사업이라는 게 산 넘어 산이라는 얘기가 바로 이런 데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잘 모르는 제품을 갖고 찾아가니까 이 제품 인정을 못 받는 거죠. 그때 이 물건을 어떻게 하면 팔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됐는데요. 그때 일본에 제가 그 제품이 일본에서 태동기였지. 이 제품을 알아주는 일본으로 가야 되겠다 해서 다시 일본 시장을 개척하기 위해서 베개 하나 들고 달랑 날아갔습니다. 근데 제가 일본의 거래처가 아무도 몰랐거든요. 근데 그런 베개 하나 들고 일본의 시장을 갔은 것 자체가 좀 놀랍죠. 근데 제가 일본에 도착해서 시장조사를 갔어요. 여러분 시장조사 가면은 제품에 박스가 있죠? 보면 뒤에 뭐가 있죠? 전화번호, 주소, 상호가 있습니다. 그걸 다 적었어요. 이렇게 적어가지고 오면서 그 당시에는 이거 찾아가야 되잖아요. 지금이야 뭐 구글 맵스다 이런 게 있으니까 이렇게 뭐 구글 지도 있으니까 찾아보면 어디로 간다는 게 금방 나오거든요. 그때는 그게 없으니까 일 동경 지도를 사서 거기에 이제 몇 번지 어디로 간다 이런 걸 외워가지고 그 위치를 찾아갔습니다. 이렇게 찾아갔을 때 제가 전화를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네? 전화할 수가 없죠. 누가 전화 뭐라 그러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한국에서도 뭐 누가 찾아오겠다면 웬만하면 나랑 관계가 없으면 오지 말라 그러지 누가 오는 사람 없잖아요. 당연히 또 일본어도 뭐 썩 잘하는 상태는 아니었으니까. 근데 그때 제가 그 회사의 앞에 가가지고 가긴 갔는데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베개를 갖고 딱 들어갔는데 문 앞에 서성이서 문을 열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떨리는 거예요. 이렇게 한 30분을 서성이다가 제가 마음을 굳게 먹고 문을 열고 탁 들어갔습니다. 들어가니까 일제히 저를 쫙 쳐다봐요, 사람들이. 그럼 제가 딱 인사를 했어요. 저 한국에서 물건 소개하러 온 황병일입니다. 영업 담당하신 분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쫙 인사를 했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영업을 해외 시장 개척했던 첫 발걸음이었어요. 그때 일본 사람들이 의아한 사람이 나타나서 굉장히 좀 그 외판원 같은 사람이죠. 그러나 그 사건으로 제가 샘플이 몇 번, 한 서너 달에 걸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시간을 보냈는데요. 어느 날 저한테 핸드폰으로 전화가 왔어요. 항상 はい 그러니까 제품 좋습니다. 마음에 듭니다. 거래하고 싶습니다. 오더하겠습니다. LC 오픈하겠습니다. 이런 전화가 온 거예요. 당시에 제가 공장이 없었는데 정말 오더를 받는, 정말 메모리폼 베개가 세계시장에 첫 발을 내딛는 그런 신호탄이었어요. 그러고 나서 해외로 눈을 돌렸습니다. 눈을 돌리니까 해외 뭐 국제적인 전시회도 나가고 이러면서 바이어를 만나고 이러면서 세계 21개국에 수출되는 이런 일들이 벌어졌어요. 벌어지니까 해외에서도 넓게 판매가 시작된 거예요. 시작되니까 결국 어떻게 됐냐? 어떻게 됐을까요? 국내 백화점에도 입점하게 된 거예요. 이렇게 해외에서 알려지니까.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 백화점에 한 30여 군데에 있는 까르마라는 브랜드가 기능성 수면용품으로는 내셔널 브랜드로 탄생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게 전국 백화점에 쭉 깔리게 됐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하게 된 게 제가 그 사업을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창업보다 수송이 어렵다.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좀 맞는 말입니다. 해외 영업 잘 되고 국내에 잘 되니까 제가 설비를 투자하고 더 많은 오더를 받기 위해서 공장을 졌어요. 공장을 졌는데 공장을 짓고 나서 큰 거래처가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또 하나는 큰 오더가 캔슬이 되는 거예요. 미국의 뭐 월마트다 이런 데 큰 데를 대비해서 만들었는데 딱 만들고 나니까 오더가 캔슬되는 거예요. 이거는 뭐냐? 지금까지 잘 돼 왔으니까 앞으로도 잘 될 거라는 근거 없는 막연한 자만심이 불러온 화죠. 또 하나는 잠재적인 경쟁자의 출현을 전혀 대비를 안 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어느 날 갑자기 회사가 존폐의 기로에 서는 그런 위기를 맞은 거예요. 이렇게. 이거는 누구한테 다 해당되는 말일 겁니다. 이렇게. 앞으로 잘 될 것 같은데 하고 나니까 갑자기 일이 터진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어떻게 됐냐? 법정 관리를 들어가게 됐습니다. 파산을 간신히 면하고 법정 관리를 들어가게 됐어요. 그때 제 빚이 얼마였을까요? 네, 180억 정도 됐어요.
얼마 안 되죠? 네. 근데 그 당시에 그 빛을 딱 안 오니까 사람이 그냥 맛이 간 거예요. 이렇게. 사람을 보면 사람을 알아볼 수가 없어요. 이렇게. 이뻐도 이쁜지도 모르고 뭐 도대체 형상을 못 알아보는 거야. 바이어를 만나면 무슨 말을 하면 알아듣지를 못해요. 이렇게. 그 정도로 이제 정신을 놓은 줄을 놓은 거죠. 근데 그때 다시 제가 정신을 차리게 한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무슨 사건이었냐면요. 네, 이렇게 제가 그때 정신을 차리게 된 거는 이 꽃을 보면서, 선인장 꽃을 보면서 생겼어요. 이 꽃이 밤새, 그러니까 겨울에 베란다에서 방치한 꽃이거든요. 이사할 때 이제 너무 얼어가지고 죽었구나 생각했던 방치한 선인장인데 봄에 이렇게 꽃이 피는 거예요. 그런 걸 보면서 제가 8년간의 법정 관리를 하는 동안에 그때부터 눈만 뜨면 어떻게 하면 회사를 살릴 수 있을까? 눈만 뜨면 매일 생각하는 게 어떻게 하면 회사를 살릴 수 있을까? 맨날 그 생각만 하고 떴어요. 근데 이게 선인장이 이 꽃을 핀 이유는 저걸 보면서 느낀 거가, 아, 뿌리가 살아있으면 꽃이 피는구나. 그래서 아, 내 삶의 뿌리는 뭐고 또 하나는 우리 회사의 뿌리는 뭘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생각을 하면서 내가 찾게 된 거는 뭐냐면 바로 내 삶의 목적이 뭐냐, 또 하나는 회사의 목적이 뭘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다시 내가 초심을 회복하는 이런 큰 계기를 마련해 줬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유채꽃 하면 무슨 생각이 나세요? 유채꽃 하면 뭐 봄이 생각나고 뭐 제주도, 또 뭔가 환한 모습, 뭐 신혼여행 뭐 이런 게 생각이 나잖아요. 회사에 유채꽃을 심자 이런 생각이 됐어요. 심었는데 여러분 유채꽃을 언제 뿌릴까요? 가을, 늦은 가을, 겨울에 유채꽃 파종을 합니다. 저도 그때 알았어요. 파종하고 나니까 그 해에 굉장히 추웠어요. 너무 추워가지고 이게 다 얼어 죽을 거다 생각을 했는데 이 씨앗이 그 혹독한 추위를 건져내고 봄에 싹이 트는 거예요. 이렇게 싹이 트고 어느 순간 되니까 꽃을 확 피는데요. 온 동네에 있는 벌들이 이쪽으로 다 왔어요. 다 와가지고 정말 좋은 기운을 확 느꼈습니다. 근데 그때 제가 회사에요, 정말 월급이 돈이 없어서 월급을 부정기적으로 나갈 때예요. 이렇게. 근데 제가 이런 봄에는 유채꽃이 핀다라는 희망적 메시지를 제가 내 안에 계속 놓았어요. 놓으니까 어느새 봄이 된 거예요. 되고 그 어려움이 지나가게 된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서 제가 아, 그때 유채꽃을 뿌린 것 자체가 내가 희망의 메시지를 남긴 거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이 생활을 쭉 이어졌거든요. 그리고 이거고 나서 제가 세 번째 일을 하게 됐는데요. 그건 바로 이제 책을 쓰게 된 겁니다. 책을 쓰게 된 동기는 그렇습니다. 제가 스스로가 누구나 넘어진다. 그러나 나는 일어날 수 있다. 이런 제 자신에 대한 자신감을 주기 위해서 책을 쓰게 됐습니다. 보통은 책이라는 게 성공한 사람들의 책은 많이 나와 있지만 실패한 사람이 쓴 책은 흔치 않거든요. 그 책을 쓰면서 제가 나름대로 많이 연구를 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가 있었냐면요. 그 어려울 때 제가 견뎌낼 수 있었던 거는 저거를 많이 봤습니다. 그 세계 전쟁사, 뭐 전쟁의 기술 이런 책을 많이 봤어요. 그 책을 보게 된 거는 약자가 강자를 상대로 해서 어떻게 이겼는지, 또 하나는 생명이 위태로울 때 내가 다시 살아날 수 있게 된 기회를 바꾼 거는 도대체 어떤 건가 해서 역사와 선인들의 지혜를 배우기 위해서 굉장히 힘을 썼습니다. 그 써오면서 이 현상을 나의 인생에도 한번 적용해보자 이런 마음을 갖게 됐어요. 그래서 그 뭘 내가 요즘 말로 벤치마킹 해보자 이렇게 돼서 정말 남들이 약간 이상한 행동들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책을 쓰게 됐는데요. 그 책이 나오면서 제가 큰 꿈이 생겼습니다. 하나는 안데르센 동화가 뭐가 있죠? 어린이들한테 꿈과 희망을 줬잖아요. 그런 것처럼 백의혁명이라는 책이 사업에 실패해서 좌절하신 분들한테 희망의 씨가 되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약 25년간 겪었던 실패와 성공 사례를 역사와 잘 연결해서 이렇게 쓰게 됐는데요. 그 책이 나오면서 저도 또 새로운 일이 또 만들어지기 시작했어요. 역시 사람 살아있으면 기회가 늘어온다. 이런 얘기를 말을 하고 싶어요. 그때 제가 두 가지의 일을 하게 됐는데, 하나는 미라클 수면연구소라는 그 수면에 관한 일을 하게 됐는데요. 메모리폼 베개로 시작해서 수면 강의를 하게 되고 또 요즘은 수면 칼럼을 쓰거든요. 하게 되니까 저절로 제가 수면 전문가가 조금씩 조금씩 된 거예요. 이렇게 되고 또 하나는 뭐가 됐냐면요. 하니까 제가 그 많은 일 사업을 통해서 뭐 부도도 나고 뭐 법정 관리도 받고 또 제가 대표회사로 어느 날 해임이 되는 애플의 스티브 잡스 같은 일이 저도 당했거든요. 근데 그 와중에 좌절하지 않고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었던 거는 뭐가 있을까요? 잠을 잘 잤다. 일단 어느 순간 제가 한 6개월 정도는 굉장히 불면증에 고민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일단 자고 보자. <laughs> 이 사람이 신조가 생겼어요. 그러면서 일단 자고 보니까 다음날 해가 뜨니까 좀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냐 이런 식으로 마음을 계속적으로 바꾸면서 제가 수면의 기적 경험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수면의 그런 역할, 혜택을 많은 사람한테 알려주자 그래서 미라클 수면연구소라는 게 만들게 됐고요. 또 하나는 그 대한민국에서는 사업하다 망하면 뭐라 얘기하죠? 다시 재기할 수 없다. 특히 50대 넘으면 재기할 수 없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이 말을 곧이곧대로 믿으면 안 됩니다. 예. 왜냐하면 회사를 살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말에 현혹이 돼서 아예 의지를 안 하거나, 또 하나는 뭐가 있냐? 다시 시작하면 되는데 지쳐가지고, 또 하나는 뭐가 있을까요? 의욕을 상실해가지고 미리 그냥 회사를 닫아버려요. 이렇게. 또 하나는 극한 경우는 뭐가 있을까요? 극단적인 선택을 해가지고 얼마 전에도 자살하고 이런 일들이 생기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그런 어떤 극한의 경험을 함을 통해서 얻은 거는 그런 분들이 저를 한 번만이라도 만나면 절대로 극단적인 선택하지 않는다. 그걸 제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사업을 하다 실패하신 분들이나 여러 좌절하신 분들이 생명을 살리는 것이 바로 기업 위기 극복 연구소다. 그래서 제가 그 활동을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나오고 보니까 세상에는 헛된 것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리고 누구든지 넘어져요. 누구든지 위기를 당합니다. 그러나 다시 일어나는 거는 뭐다? 나의 태도와 반응에 따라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위기가 있더라도 내가 그에 대하는 태도와 반응이 다르면 결과가 달라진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제가 경험했던 것들을 많이 전파하기 위해서 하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한테 꿈이 없으면 다시 꿈을 꾸면 됩니다. 이런 말을 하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다시 꿈을 꾸려면 세 가지를 해야 된다. 첫째, 제가 내 자신의 바깥에서 뭔가 가능성을 찾아내는 게 아니라 내 자신에서 뭔가를 하나 찾아냈죠. 일본어를 할 수 있구나 이런 거. 돈이 있어서 되는 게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찾아내라. 두 번째, 제가 문을 열고 들어갔죠. 맨몸 책만 모르는 데를 가서 문을 열었잖아요. 문을 열고 들어가듯이 시도하라. 마지막 세 번째, 한겨울에 유채꽃 씨를 파종하듯이 뭐하라? 지속하라. 이 세 가지를 하시면 분명히 다시 자그맣게 조그맣게 새로운 꿈이 연결된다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뭐라라? 찾고, 두 번째 시도하고, 세 번째 뭐?
지속하라. 요 세 가지입니다. 이러면 어떤 환경에서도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뭘까요? 제가 지금까지 여러 거 중에 다른 외부에서 자꾸 찾지 말고 내가 지금 현재 갖고 있는 거, 그걸 갖고 최선의 삶을 사는 게 성공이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내 생에 아직 최고의 삶은 아직 아니다. 나의 최고의 단계는 아직 오지 않았다. 이해되셨나요? 네. 앞으로 내 생에는 앞으로 모르는 일이죠. 그래서 정말 우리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앞으로 여러분에도 정말 최고의 단계가 최고의 인생이 펼쳐지기는 그날까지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